오.
어, 뭐지?
아, 이게 월, 원래 마지막이랑 똑같네.
아, 또 물이야?
함정 또 나올 것 같은데. 어, 어, 어.
눌러야겠지?
한 명이 누르고 있어야 돼.
어?
어, 그럴 줄 알았어.
다르네, 맵이 다르다, 맵이 다르다.
누르고 있어, 누르고 있어.
야, 잠시만.
아예 밟고 넘어가. 누르고 있는 사람을.
어, 뭐야?
아,
장미
아이씨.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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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아이, 개세게 날아간다고 방금 말했잖아.
됐다, 됐다, 됐다. 밀치지 말고. 어, 어.
방금 뭐지? 아이씨.
어,
아니, 점프가 안 씹혔어.
아, 뭐야? 아. 야.
아, 티코 채팅이 너무 많이 쌓였어. 아,
<laughs> 아니, 그냥 나중에 봐. <laughs> 내 데스 수랑 너희 데스 수를 봐봐.
<laughs>
아, 잠깐만.
아 비슷해져 가요. 이러다가. 이러다간 비슷해져 보여요.
아, 한참 남았어, 근데.
한참 남았어.
이러, 이러다간, 이러다간. 내가 그래서 차이를 벌려줬어.
<laughs> 어, 한 명 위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아, 그렇지.
아이씨.
어?
엄, 엄, 엄.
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
엄, 엄,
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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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.
탑, 탑, 탑.
엄, 엄, 엄.
가능, 가능해, 가능해.
아니, 차 더럽게 못 사네, 진짜. 어? 나가, 이년아.
고마워.
마지막이잖아?
우악.
이 고통도 언젠가 끝이 나.
고통이야? 즐거운데, 난?
아, 즐겁나?
즐겁다. 열쇠 먹어, 열쇠 먹어, 열쇠 먹어.
어, 잠깐만.
왜 이렇게 느려?
어,
괜찮을 것 같은데, 괜찮을 것 같은데.
고마워.
안 괜찮아! 안 괜찮아!
타, 타, 타. 점프.
아니, 내리면 어떡해!
아니, 멈춰, 저게.
아, 좀 안, 좀 안 괜찮네.
저기 멈,
에이.
왜 저기 죽어?
음.
좁아.
죽지.
가시.
이기셨잖아.
<laughs>
아, 씨발. 어, 미안.
Go, go, go.
아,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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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, 올라.
빨리 하래, 빨리 하래.
아니, 괜찮아.
어, 됐다, 이건.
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.
엄.
어, 이 개새끼야. 됐다, 됐다, 됐다. 깼다, 깼다, 깼다. 아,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
어?
아?
아!
아, 이 끝인데, 진짜.
아, 사람.
오토 스크롤도 끝났는데.
정말.
아,
야,
빨라,
빨리 가야 돼, 빨리
개겁나.
빨라, 빨라. 이번에 해야 된다, 이번에 해야 된다.
가야 돼, 빨리. 아, 놓지 마. 아, 늦었어.
아, 망했어, 망했어.
안 돼. 안 돼. 이거 됨? 됨? 언제 때, 언제 해야 돼? 언제 해야 돼?
해봐, 해봐, 해봐. 일단 해봐, 일단 해봐.
언제 해야 돼? 땡겨.
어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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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아!
씨, 눌러보고야 마는구나.
눌러줘. 눌러버렸어요.
아씨, 아씨.
아!
<laughs> 신예가 나타났다.
야, 럭키세븐 맞췄죠?
자살계의 신예가 나타났다.
칠십팔? 칠십팔이면은 아주 완벽한 숫자라고 할 수 있지. 칠십팔이 몇이야?
오십육.
으
<laughs> 진짜 <laughs> 언제 끝내 이거.
왜 따라오게? 일 등 하게?
씨발, 얼굴이랑 뽀뽀 했다고 뒤지는 게 말이 돼, 뭐 데스윙크야, 씨발?
이거 일부러 아님, 이 정도면?
아, 깨면 되겠다, 이제. 영.
비킨 뭘 뛰어. 아이씨.
일부러다 이거. <laughs>
어, 점프하셨다.
뛰었네요.
그지 같은 인간아.
이건 일부러다 진짜.
아니, 무의식적으로 점프 버튼, 어, 점프다. 점프해야지. 이 생각을 했어.
게임을 못하겠다. 그지 같은 인간아.
점프를 하는 거야. 점프를 하려다.
<laughs> 또,
아니.
<laughs>
또 간성.
아니, 정신이 안 차려진다고 지금.
이 정도면 이 정도면 널널해 나름.
일단 이거는
거의 내려오고.
포켓 수가 없지, 이거는.
아, 눌렀어요.
고.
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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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빨라.
됐다 됐다 됐다.
<clears throat> 이번엔 진짜 빨라.
어,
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.
이야.
아!
오.
저거 스크롤 안 멈추는 것 같은데 잠깐만.
어,
깼어, 깼어?
아!
어, 깼다.
스크롤 안 멈추는 것 같아.
아, 드디어.
이야.
야, 아예?
아, 끝났어요.
와, 끝났어요.
아, 드디어.
드디어 엔딩이다.
또 크레딧이야. 어, 건너뛰기 있다. 아싸. 노카님은 건너뛰기 없죠?
야, 마, 마지, 마지막 스테이지로 이제 영상 하나가 되겠다 이거.
아하하.